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 공강인데요. <laughs> 저희는 다다음 주에 있을 해부 수시를 위해서 스터디 카페에 가고 있어요. 야, 이거 봐봐.
아니 뭘 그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
<laughs> 제가 이거를 들고 지하철을 못 타겠어가지고 엄마한테 태워달라 했어요.
나 두유 하나 더 들고 왔는데 먹을래?
아니.
너 밥 먹고 왔어?
응. 너 안 먹었어?
어.
배 안 고파?
두유. Wanna build a snowman. 왜 안 웃어?
어?
<laughs> 야.
<laughs> 꼭 웃어야 되나요?
너또 그 향수 뿌렸네.
어?
향수.
어, 맞아. 몇 층이야?
그건 몰라.
아, 무서워.
일단 여기거든요.
네.
아, 여러분, 해부하다가 망한 것 같아서 나왔어요. <laughs> 아, 못하겠어요.
범위가 너무 많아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니, 하루 만에 100페이지를 나가는 게 말입니까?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기 조금 부끄럽네.
우리는 프로 유튜버니까 이제.
<laughs>
<laughs> 저희는 하이오 커피를 갈 겁니다.
저는 코코넛 라떼였나? 아무튼 그걸 사 먹을 거예요.
저는 어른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람들이 왜 먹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이 논란을 바로. <laughs>
응. 네. 네.
저희가 사서 왔습니다.
저는 코코넛 커피 드디어 다시 먹습니다. 저번에 먹고 반해가지고.
저는 아바라입니다. 아바라.
이봐라.
응?
<laughs>
<laughs>
이봐라. 아바라를 내놓거라.
아바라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어? 그때 누구였지? 예지 언니였나?
김보건 오빠. 또 누구도 몰라. 아이스, 바닐라, 라떼입니다.
순이 손 시려워요.
여러분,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손 시리다 안 하고 순 시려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아, 손 시려. 그게 없네, 컵홀더가.
순이 시려워. <laughs>
아, 다시.
저희 다시 해부의 지옥으로.
아!
저희 5시간 공부하고 나왔어요.
이제 4시간.
아, 4시간? 아, 맞다, 4시간.
아.
짠, 짜라짠.
아.
이건 정말 우리 어떡하지? <laughs>
아, 망했어. 지금 그 20분짜리 강의를, 아니, 그니까, 아니, 20분짜리 강의가 아니라, 그니까 내가 20분을 들었는데, 그걸 듣는데 1시간이 걸렸어.
오늘 많이 하셨나요? 야, 맞죠?
그걸 이해하고 필기하고 자료를 찾아보는데.
그치? 했던 거 정리하고 수업 시간에 필기 다시 정리하고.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오늘 완전 대학생 룩 같지 않나요? 새내기 룩. 새내기 분들 참고하세요.
뭐래? 저렇게 입고 다녀요. 왕따 당해요.
<laughs> 이렇게 입으면 유튜브 스타가 될 수 있어요.
야, 찐따!
<laughs>
<laughs>
진짜 아니에요. 저희는 지금 치킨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치킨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치킨 드실 때 밥이랑 같이 안 드세요?
아니, 있잖아요. 약간 지코바 같은 그런 숯불 양념된 거를 밥이랑 같이 먹는다. 치밥. 그러면 조금 킹정하겠는데 얘는 그냥, 아니, 제니는요? 후라이드 치킨에 밥을 먹어요.
다 드실 수 있지 않나요? 한국 사람이라면 밥심이죠.
진짜 인정할 수 없습니다.
<laughs>
일로 오세요. 응? 팔자는 좀. 팔자는 좀. 으아, 같이 나와. 아, 이거 너무.
찾았습니다.
한번 붙여주세요.
여기가 아니네요.
저희 이제 치킨을 찾았고요. 다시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제 아파트 상가에 편의점에 가서 제니 햇반 <laughs> 사러 왔어요.
아니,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
<laughs> 흘릴까요?
안 흘리지롱. 됐다. 맛있겠다.
교촌 반반 오리지널. 저는 이걸 좋아하고요. 제니는 <laughs> 이걸 좋아해요. 결국 흘렸어요.